동막역 사건 기록 열람 신청 안내. 동막역 사건에 대해 기록 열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관련 기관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해당 기록 열람은 법률에 따라 제한될 수 있으며 열람 대상자는 사건과 관련된 당사자나 법적 대리인에 해당합니다. 사건 기록을 열람하는 과정에서는 사건의 내용과 관련된 개인정보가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안전하고 적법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사건 기록을 열람하고자 할 경우 먼저 신청서 작성과 관련된 요건을 확인하신 후 해당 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. 제출된 신청서는 기관의 검토를 거쳐 열람 허용 여부가 결정되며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서류 제출이나 확인 절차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건 기록의 열람은 법원이나 기타 관련 당국의 결정에 따르므로 열람 여부에 대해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사건 기록을 열람한 뒤에는 해당 내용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하기 위해 신중하게 검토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필요한 경우 법적 자문을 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